자, 이번 시간에는 4단자 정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우리 전송 파라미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우리가 그 4단자 정수는 말 그대로 단자가 하나, 둘, 셋, 네 개, 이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모르는 어떤 미지의 회로에서 입력 측에 E1이라고 하는 전압을 가하면, 그죠? 전류가 흘러 들어가겠죠. 그죠? I2, I1이라는 전류가 들어갈 것이고요. 그러면 반대쪽에 이제 출력 측에는 E2라고 하는 전압이 걸릴 것이고 I2라고 하는 전류가 이제 흐르게 됩니다. 그러면 이 E1에 대한 것을 E2, I2에 관한 식으로 한 것을 우리가 이제 4단자정수 또는 뭐 전송 파라미터, 뭐 F 파라미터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식을 써보면 E1은 A E2 플러스 B I2 이렇게 쓰고요. 자, I1은 C E2 플러스 D I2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요것을 행렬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렬식으로 나타내면 여기는 E1, I1 될 것이고요. 자, 여기에서 얘가 이제 A, B, C, D가 되겠죠. 그래서 2 곱하기 2 행렬인 A, B, C, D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E2, E1이 되겠죠. E2, I1, I2. 이러한 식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럼 요것을 우리는 4단자 정수 ABCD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지금 이 ABCD라고 하는 것은 1차 측에서 2차 측 방향에 대한 1차 측에서 2차 측에 대한 전송 파라미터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시간에 제가 설명할 것은 뭐냐면 반대로 2차 측에서 1차 측의 방향일 때에는 그 값이 어떻게 되느냐, 반대로 이렇게 될 때는 어떻게 되느냐, 요거에 대한 내용을 알아볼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쪽으로 방향이면 전류는 얘는 이렇게 I2가 될 것이고 전류의 방향이 이렇게 I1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 이걸 한번 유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E1, I1는 A, B, C, D고 여기는 E2, I2가 되겠네요. 그죠? 그럼 내가 E2, E1을 알기 위해서는, 자, 요거를 제가 편의상 요것을 편의상 뭐 델타, 뭐 H 행렬이라고 써볼까요? F 행렬이라고 써볼까요? 그냥 편의상 F 행렬 이라고 쓰면, 자, 똑같이 요거에 대한 역행렬, F 행렬에 대한 역행렬, 그리고 여기다 똑같이 역행렬을 곱하면 되겠다. 그쵸? 그럼 얘랑 얘랑 서로 상쇄돼서 1이 되잖아요. 그죠? 요것을 F라는 행렬이라고 보면 요거에 대한 역행렬을 곱하면 양쪽에 똑같이 역행렬을 곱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얘와 얘를 곱하면 1이 되잖아요. 그럼 우항은 E2, I2가 되고 좌항은 F-1, I1, E1, I1이 되겠죠. 그래서 그럼 먼저 뭐부터 구해야 돼요? 이 행렬에 대한 역행렬을 구해야 되겠죠. 그죠? F라는 행렬이 ABCD라고 할 때 F의 역행렬을 한번 구해볼게요. 자, 역행렬은, 자, 먼저 AD-BC, 그러니까 determinant라고 하죠. AD-BC분의 1이 돼요. 그죠? 얘와 얘를 곱한 거 AD 마이너스 얘랑 얘랑 곱한 거 BC, 그죠? 분의 1. 그리고 이 행렬에서 얘와 얘는 자리를 바꿔요. D, A가 되고요. 얘와 얘는 부호를 바꿔요. 그러니까 얘네 두 개를 바꾼다라는 게 아니라 얘 원래 있던 부호를 바꾼다는 얘기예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가 돼요. 이렇게. 근데 우리가 행렬식에서 아시다시피 AD 마이너스 BC는 뭐예요? 1이죠. 그죠? 그래서 inverse는 얘가 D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A가 돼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그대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요 식에서 E 2 I2는, 자, 요거 그대로 써볼게요. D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A가 되고요. E1, I1 이렇게 돼요. 그쵸? 이 식이 나왔다고요. 그러면 잘 보시면 아까 그림에서 볼게요. 자, 원래 1차 측에서 2차 측에 대한 전류의 방향이 왼쪽에서 오른쪽, 얘도 왼쪽에서 오른쪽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2차 측에서 1차 측으로 할 때 어떻게 됐어요? 전류 방향이 I1도 반대가 됐고 I2도 반대가 됐죠. 그렇다면 자, 요것에 대한 2차 측에서 1차 측에 대한 우리 식을 바꿀 때에는 I2도 반대로 됐으니까 마이너스 I2가 되고요. 그죠? 1차 측도 반대가 됐으니까 마이너스 I1이 돼요. 이런 식이 성립하게 돼요. 그러면 이 식을 한번 적어볼게요. 자, E2는 자, 얘랑 얘랑 곱하면 DE1. 그죠? 얘랑 얘랑 곱하면 플러스 BI1 이렇게 돼요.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I2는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CE1이 돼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AI1이 돼요. 그쵸? 그러면 여긴 똑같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얘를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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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쓸 수 있나요? 그러면 여기에서 얘를 행렬식으로 쓰면 E2, I2는 DBCA가 되죠. D, B, C, A가 된다. 여기는 E1, I1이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우리가 2차 측에서 1차 측으로 할 때는 행렬식이 DBCA가 됩니다. 다시 보면, 자, 정리해보면 E1, I1 1차 측을 2차 측으로 표현할 때는 여기는 A, B, C, D, E2, I2가 되고요. 거꾸로 E2, I2에 대해를 1차 측 E1, I1에 대해서 쓰면 요거랑 요거만 자리만 바꾸면 돼요. D, B, C, A에 E1, I1 이렇게 쓸 수가 있겠다. 그래서 그 4단자정수 F 파라미터에 대한 1차 측과 2차 측에 대한 행렬식이 여기는 A, B, C, D, 여기는 D, B, C, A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